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이거는 34회차 <laughs> 네, 승무패 제 결과고요. 보시다시피 1, 9, 3, 4, 5, 6개 맞았네요. 14경기 중에서 <laughs> 절반 이상을 틀렸어요. 예. 보시면 완전 제 회차가 아니었던 거죠. 여기 1, 12번과 14번에 투픽을 썼는데도 다 틀리고, 그냥 뭐, 네, 죄다 이게 나가리가 됐는데, 네, 이번 회차 34회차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솔직히 별로 자신이 없었어요. 예, 자신이 없었고, 그래서, 이걸 구매는 솔직히 별로 안 땡기는데, 근데 뭐 저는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네, 구매를 일단 했었는데, 뭐 역시나, 네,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 네, 그렇고요. 뭐, 이번 35회차도 뭐 말씀드려보겠지만, 뭐, 이번 34회차 글이 다르진 않습니다, 사실. 네, 좀 아직까지 뭐 국내 배당도 안 나왔고 또 투표율도 안 나왔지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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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좋은 느낌이 사실 들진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분석은 하겠는데, 네, 좀 너무 크게 믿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의 분석을 틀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게 맨날 결과가 좋든 안 좋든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저 뭐 다른 채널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채널만큼은 저는 좀 이제 제 그 상태가 지금 실력 뭐 이런 감 이런 척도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얘는 좀 아닌 것 같아, 내 스타일이 하면 그냥 다른 채널 분석을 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뭔가 항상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있으시면 그대로, 네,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14경기를 전부 다 참고하는 방향보다는 그냥 이렇게 한두 경기씩 이렇게 뭔가, 네, 필요한 부분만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14경기, 네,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뭐 말씀드리기 전에 첫 번째로 패턴을 먼저 말씀드릴 거예요. 저번 회차에 3번 경기 무승부 없다를 굉장히 크게 봤었는데, 무승부 없다와 12번에 무승부 없다였나요? 네, 어쨌든 그걸 되게 크게 봤잖아요. 근데 3번은 무승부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그 최종 방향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패턴만 아니었으면 이걸 단통무로 갔을 거예요. 근데 패턴이 무다 보니까 이거를 뭐 그냥 참고해줘야지 하면서 참고를 했더니 결국 또 무가 떴어요. 뭐 이게 제 변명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네, 그렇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도 저는 이런 식으로 좀 강한 패턴을 좀 이렇게 형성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많이 있었어요. 제가 좀 좋아하는 패턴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이게 다 들어오진 않아요. 항상 다 들어오진 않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만 좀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만, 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1번은 솔직히 진짜 강하게 패턴을 보고 있는데 일단 무없다 이거를 저는 확실히 좀 가져갈 것 같고요. 일단은 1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삿포로 대 산프레체. 자, 솔직히 이 두 팀 지금 현재 뭐 여기 역대 전적에서만 보면 삿포로가 좀 더 나아 보이는데 사실 12위와 11위가 뭐 큰 차이가 있다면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어요, 경기력으로. 예, 지금 현재는 뭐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요. 뭐 이제 데이터 같은 것만, 특이사항이 있는데 일단 원정이 정배를 받고 있어요. 이게 좀 저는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일단 삿포로는 산프레체 상대로 홈에서 3연승 중인 만큼 굉장히 최근에 산프레체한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왔고, 또 10경기 동안 다른 결과를 내고 있는데 직전에 무였다. 근데 이거는 이제 주중 경기에 해당되는 데이터라서 이거는 제가 오늘 아마 프로토 아마 걸 텐데 거기서 이제 영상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주중 경기에 해당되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18, 20년도 산프레체 최대 원정 연패는 3연패인데 지금 현재 3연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산프레체의 패는 없다라는 식으로 뭔가 데이터가 좀 저는 성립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네, 초안 코멘트로 배당이 원정이 정배인 이유를 못 찾겠고요. 패턴이 지금 무겁다가 제가 아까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1번은요 좀 강하게 저는 단통패로 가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고정을 할 거고요. 이게 좀 뭐 국내 배당도 나와봐야 되겠고 뭐 투표율도 나와봐야 정확히 알겠지만 현재까지는 예, 그래도 단통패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은 단통패로 고정을 해놓겠습니다. 다음에 2번에 성남 대 전북. 일단은 뭐 이거는 성남도 뭐 전북에 비해서 지금 현재 흐름이 뭐 그다지 나쁜 흐름은 아니에요, 사실. 근데 그냥 보면 느낌이라는 게 전북이 이길 것 같아라는 느낌이 굉장히 셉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예. 물론 성남이 나쁘지가 않아요, 사실. 예. 흐름이 나쁘지가 않은데 이상하게 성남이 이길 것 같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네, 모르겠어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딱 이제 보자마자. 일단은 전적이 뭐 이렇게 되고 뭐 성남이 홈에서 좀 앞섰고 최근 5경기에서는 뭐 전북이 좀 앞섰고 이런 게 있는데 배당은 일단은 전북의 완전한 정배가 보이죠. 성남 홈에서 같은 결과가 2004년, 2006년에 있었던 3연속 같은 결과가 있었는데 그거 딱 한 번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는 3연속 같은 결과가 없었다. 굉장히 좀 강한 데이터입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전북은 원정 4연승을 19, 20년도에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 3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데이터 두 개가 있고요. 솔직히 이거는 어떤 결과가 나와도 저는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성남의 승이 솔직히 예상이 안 되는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전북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다 보니까 네, 이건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원래 같았으면 이게 성남의 승이 좀 예상이 된다라고 했으면 승을 배제를 하고 갔을 텐데, 왜냐면 홈의 배당이 너무 높기 때문이죠. 예, 근데 지금 제 그냥 탁 느낌이 그냥 성남의 승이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다 보니까 이거를 배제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지금 사실. 그래서 이제 네, 이거는 네, 일단 패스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경기 보자마자 전북의 강한 승이 그냥 느껴졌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저는 똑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경기를 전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갈 거라고 판단이 들고요. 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이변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회차에서 진짜 그냥 조금이라도 애매한 경기는 일단은 패스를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네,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겠다 이거죠. 네. 다음에 3번 요코하마 대 가와사키 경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3번 요코하마 대 가와사키인데 일단은 1등 팀과 6등 팀 만났지만 일단은 뭐 두 팀 굉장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요코하마가 뭐 가와사키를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살짝 듭니다, 사실. 네. 여러분들도 그런 기대감이 드시나요? 저는 그런 기대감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요코하마가 너무 잘 나가고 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이제 요코하마 홈에서도 가와사키 상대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었기도 했고, 네. 요코하마 18, 20년도 리그 2연속 무승부는 없었다. 직전에 무승부였다라는 게 있고요. 요코하마, 가와사키 모두 주중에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체력적인 면에서는 뭐 두 팀 모두 다 그냥 네, 공평한 상태에서 진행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네, 일단 패턴에서는 뭐 아무것도 네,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잠시만요. 네. 전화가. 네, 그렇고요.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무승부 배당이 좀 높다라는 느낌이 있죠, 지금 현재. 예, 왜 이렇게 높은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요새 보니까 무승부 배당이 이렇게 높아도 무승부가 뜰 수 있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겠다. 되게 여기에 관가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이 데이터가 저한테는 좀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데이터거든요. 사실 3년간 2연속 무승부가 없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거를 좀 참고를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승패로 일단 나눠야 될 것 같고 이 배당이 이상해 보이진 않습니다. 가와사키가 그래도 좀 더 나아 보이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네, 가와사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단통이라면요. 저는 단통이라면 패를 갈 것 같아요. 예. 단통이라면 패를 갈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일단 이게 거의 3배당에 가까운 배당인데 솔직히 이 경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건 가와사키가 막 그래도 뭔가 엄청 유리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배당적으로만 봤을 때 일단은 홈팀 배당에 굉장히 현혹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일단은 저는 승패 라인이지만 원정 네, 라인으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4번 경기로 넘어가서 시미즈 대 가시와인데, 일단은 뭐 전적을 볼게요. 11승 5무 14패로 무승부가 굉장히 적었다라는 느낌이 일단 있고요. 그리고 시미즈 홈일 때 4승 2무 8패로 역시 네, 시미즈가 좀 더 이제 2배 정도 네, 승리를 못 챙긴 면이 보여요. 그리고 최근 5경기는 3승 2패로 뭐 특이사항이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이 전적만 보면 무승부를 많이 캐지 않았구나 이런 느낌이 네, 있는 두 팀이죠. 네. 근데 이제 16위 대 7위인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경기도 역시 가시와가 역시 원정에서 네, 정배를 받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시미즈는 가시와를 상대로 홈에서 2연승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네, 역대로입니다. 이거 중에서 2연승을 한 적이 없다라는 거죠. 네, 직전에 승이었고요. 가시와는 18, 20년도 원정 2연승 무승부를 단 한 번 기록했는데 직전에 무였고요. 이거는 주중 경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와만 주중에 경기가 있어서 체력적인 면에서는 시미즈보다는 좀 딸릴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시미즈는 홈에서 지금 현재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승부의 배당이 이렇게 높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 무승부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무승부 배당이 이렇게 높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네, 최근 흐름만 보면 일단 가시와가 매우 유리해 보임은 분명합니다. 지금, 시미즈보다는 그래도 네, 가시와가 좀 더 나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원정에서 단 1패밖에 없거든요, 지금 현재. 근데 이제 시미즈는 홈에서 네, 2승. 네, 그래서 뭐 흐름 자체는 일단은 가시와가 좀 나아 보인다라는 그냥 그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배당이 과연 옳은 배당인가라는 거를 좀 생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투표율까지 좀 봐야 확신이 들 것 같아서 일단은 네, 물음표를 쳐놨고요. 4번이죠, 이게. 네, 4번에는 일단은 저는 승없다를 굉장히 좀 강하게 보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 패턴은 솔직히, 조금, 네, 고려를 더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패턴이에요. 일단 이 패턴들에 대해서 제가, 좀 이것까지 설명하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네, 제가 이거는 좀, 네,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건 4연승인데 이게 만약에 여기에 승이 뜨면 5연승이거든요. 근데 물론 5연승으로 가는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가 5개 연속으로 나온 적이 분명 있습니다. 근데 4개에서 끊긴 게 확률적으로 5개로 가는 것보다는 더 네, 높은 확률로 더 끊기긴 해요. 근데 만약에 저는 이 4번 경기가 승이 뜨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이건. 네. 같은 결과 6번 안 나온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승이 뜨면 36회차 4번 경기는 승을 그냥 아무 경기가 들어와도 이게 1등 투표율이 떠도 저는 이 승을 배제를 할 겁니다. 네. 어쨌든 그 4번은 좀 이제 제가 좀 더 봐보고 투표율까지 봐본 다음에 이거는 판단을 내릴 것 같다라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5번에 나고야 대 가시마인데, 자, 일단은 뭐 전적만 보면 두 배로 가시마가 좀 더 좋아 보이고요. 나고야 홈에서는 그래도 비슷비슷해 보였네요. 네, 최근 5경기도 뭐 이상이 없고요. 일단은 데이터 같은 것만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고야는 가시마를 상대로 2연승을 단 한 번 기록해봤다고 하고요. 직전에 승이었습니다. 그리고 나고야는 홈에서 12경기 동안 계속해서 다른 결과를 냈고요. 직전에 승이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승이 없다라고 데이터가 뜬 거고요. 나고야만 주중에 경기가 있어서 체력적인 면에서는 좀 불리할 수 있겠다. 가시마 18, 20년도에 원정 3연승을 단 한 번 기록했는데 직전에 현 2연승을 하고 있고요. 가시마는 원정에서 무승부가 없습니다. 네, 뭐 이런 데이터가 있는데 일단은 배당은 좀 저는 적절하다고 느꼈는데 이거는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림이라고 솔직히 저는 보이거든요. 네, 이게 지금 둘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 사실. 네. 뭐 압도적으로 뭔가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고요. 역대 전적만 보면 일단 가시마가 두 배로 좋았기 때문에 이런 배당이 홈이지만 나고야가 이런 좀 높은 배당을 받았다는 거에 있어서 별로 거부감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이 경기는 일단 배당적으로도 뭔가 네, 괜찮다. 그리고 데이터에서는 좀 이제 아리까리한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저는 이 경기는 또 패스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5번에 대한 패턴은 없습니다. 그리고 6번입니다. 센다이 대 감바 오사카인데, 자, 이 경기도 제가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 경기예요, 사실. 네, 일단은 뭐 전적 뭐 없습니다. 비슷비슷했죠. 네, 홈에서 다만 무승부가 단 한 번이었다, 뭐 이런 점만 있고요. 뭐 배당 보니까 일단 감바 오사카 2.19인데요. 일단은 센다이 18, 20년도 매년 2연무를 딱 한 번씩만 기록했는데 이번 연도 이미 무승부를 이미 2연속 무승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18년도, 19년도 2연속 무승부가 딱 한 번씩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미 이번 연도에는 2연속 무승부를 딱 한 번 했어요. 그리고 지금 직전에 무승부도 떴다라는 거죠. 전 이거를 굉장히 크게 믿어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사실. 전 이걸 되게 크게 믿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아, 이게 우연이 아니라면 이번 연도에도 이게 적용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네, 무승부를 제거한 상태로 승패 라인으로 갈 거고요. 최근 흐름을 보면 무조건 감바 오사카가 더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홈 0승과 원정 0패가 만나기 때문이죠. 최근 흐름만 봐도 일단은 감바 오사카가 그래도 센다이보단 나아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이 실리는 그런 경기고요. 근데 배당이 좀 높습니다. 2.19. 예. 이게 이제 투표율을 봐야 될 것 같은데 투표율이 만약에 65% 이상이다. 근데 감바 오사카가 65% 이상을 받고 있다. 이러면 저는 과감하게 이거를 꺾을 거고, 만약에 그렇다면 저는 네, 승으로 가겠죠. 근데 지금 현재 투표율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네, 승패로 라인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다음에 7번이고요. 근데 6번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6번에 이제 패턴이 승무거든요. 지금 승없다 무없다가 두 개가 떴어요. 이거는 이제 뭐 제가 일일이 지금 다 설명을 드리기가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뭐 말씀을 다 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 사실. 근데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나마 좀 이제 좀 이제 괜찮은 패턴인 게 6번에 이렇게 무승부 없다라는 번갈아 가는 패턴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번갈아 가는 패턴으로 승없다 무없다 두 개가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꾸 전화 와가지고. 네. 어쨌든 6번에 이제 승무 이런 식으로 네, 좀 정했고요. 원래 이런 경우에는 저는 승 아니면 무 둘 중에서 하나를 택하거든요, 사실. 네. 그래서 솔직히 6번이 지금 승패 라인으로 잡았지만 저는 승으로 네, 잡고 있습니다, 사실. 네. 어쨌든 투표율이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 원정 쪽으로 많이 몰려서 나올 것 같다라는 지금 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투표율 나와봐야 이제 확신이 되겠지만 어쨌든 저는 초안은 승패, 근데 거의 단통승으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 7번에 쇼난대 비셀고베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에 <clears throat> 일단 전적을 보시면요, 쇼난이 일단은 뭐, 네, 좀 더 뒤처져 보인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네, 이 두 개만 봐도. 네, 배당도 일단 보시면 홈이 역배를 받고 있고요. 자, 근데 이 경기는 확실하게 6번 경기랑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이건 확실하게 쇼난이 굉장히 불리해 보여요. 네, 확실하게 불리해 보입니다. 비셀고베에 비해서. 비셀고베가 지금 원정에서 단 1패도 없는 팀이거든요. 네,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근데 뭐 현재 흐름만 봤을 때는 3경기 무패긴 한데 가와사키랑도 비기기도 했고 우라와 레즈를 이기기도 했고, 네. 뭐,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나쁘지 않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쇼난은 지금 현재 8연패예요. 네, 8연패고 홈에서 지금 이번 시즌에 단 1승, 1승 1무 4, 5패네요. 네. 굉장히 안 좋은 흐름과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흐름이 만났는데 배당이 일단 1.84. 네, 근데 이것도 역시 투표율이 아마 저는 제 생각에 6번과 비슷하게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 이상을 받을 수도 있고요. 네, 뭐 데이터가 보면 쇼난 18년도부터 20년도까지 홈 4연패 없었다. 지금 현재 3연패고요. 비셀고베는 18, 20년도 3연무가 없었는데 현재 2연무고요. 이런 두 개의 강한 데이터가 일단은 나왔네요. 네, 근데 이거는 이거 죄송합니다. 이건 주중에 해당되는 데이터네요. 네, 어쨌든 비셀고베는 주중에 경기가 있고요. 체력적인 면에서 좀 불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이 데이터도 굉장히 좀 눈에 거슬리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 배당도 좀 눈에 거슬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건 솔직히 비셀고베로 너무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인데 일단 배당 자체가 좀 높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승무 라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경기마저도 지금 패턴에서 네, 승과 무없다라는 그런 느낌이 또 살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경기 역시 승무 라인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에 8번 오이타 대 도쿄인데요.
이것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도쿄가 지금 순위는 높은데 사실 뭔가 이렇게 안전해 보인다라는 느낌은 사실 없어요. 지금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7승 8무 12패고요. 오이타 홈일 때도 뭐 이런 식으로 최근 5경기에서는 도쿄가 좀 압도적으로 좋아 보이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배당이 지금 순위로만 봤을 때는 이 배당이 좀 높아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최근 흐름에서 도쿄가 물론 오이타보다는 흐름이 좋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뭔가 불안해요. 그냥 뭐 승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런 건가? 아무튼 굉장히 좀 불안한 느낌이 사실 있습니다. 근데 오이타는 홈에서 그래도 뭐 네, 지금 보니까 2승 3무 2패로 그래도 나름 준수한 성적을 냈고요. 원정의 이제 도쿄는 3승 4무입니다. 네, 이제 패배가 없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있다. 그래서 일단 도쿄가 유리해 보이는 건 맞는데 이런 식으로 끝냈어요. 네, 막 압도적인 것 같다 막 이런 느낌이 사실 모르겠거든요. 이것도 투표율이 나와봐야 알 것 같다. 그러니까 투표율이 좀 많이 저는 비중을 차지하는데 투표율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네, 일단은 패스를 하는 게 좀 많습니다. 다음에 9번 사간도스 대 요코하마. 자, 이 경기도 역시 네, 사간도스가 좀 많이 쉬고 왔거든요, 사실. 네, 좀 많이 쉬고 와가지고 경기력이 저는 좀 떨어졌을 거라고 판단이 드는데 일단은 뭐 보겠습니다. 17일에 네, 13이고요. 네, 뭐 전적 같은 것만 봐도 일단은 그래도 사간도스가 요코하마 FC한테는 굉장히 좀 나쁘지 않았네요. 그리고 사간도스는 꽤 많이 쉬었고요. 요코하마는 원정 7경기 동안 계속해서 다른 결과를 냈습니다. 직전에 승리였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사간도스가 좀 많이 쉬어서 실전 경기력이 좀 많이 떨어졌을 거라 보이는데 그리고 홈 무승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많은 분들이 원정으로 가져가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 뭔가 압도적으로 좋아 보이는 그런 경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좀 네, 이것도 좀 보류를 할 거고요. 근데 확실한 건 최근 흐름은 요코하마가 좀 더 나아 보인다라는 거는 네, 변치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패스하는 게 되게 많죠. 그러니까 투표율이 나와봐야 확실하게 뭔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살리고 있는 거죠. 네. 다음에 10번 경기인데 세레소 오사카 대 우라와 레즈거든요. 근데 이 경기는 일단은 뭐 전적은 비슷해요. 근데 최근 5경기에서는 세레소 오사카가 좀 더 나아 보인다. 뭐 이런 느낌은 있습니다. 뭐 배당은 이렇고요. 네, 그리고 세레소는 우라와를 상대로 3연승을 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현재 2연승이고요. 세레소는 올해 3번 연속 같은 결과가 없었는데 현재 2연승입니다. 근데 이건 주중 경기에 해당되는 데이터고요. 세레소만 주중 경기가 있어서 체력적인 면에서 우라와 레즈보다는 좀 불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 경기는 누가 이길지 모르는 경기인데 세레소 오사카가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건 맞습니다. 사실. 네. 그러니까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는 우라와 레즈한테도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 눈대중으로만 봐도. 근데 일단은 세레소 오사카가 좀 더 유리해 보이기 때문에 이 배당이 이상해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 예, 완전히 적절해 보이고요.
이거는 솔직히 10번이 제가 이제 여기서 패턴을 좀 정했는데 이 패턴 지금 현재 굉장히 강한 패턴이에요, 저한테 10번에. 그래서 이거를 믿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무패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냥 패턴만 믿고 무패로 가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네, 이게 경기력, 최근 흐름, 뭐 상대 전적, 데이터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믿을 수 있는 건 저한테는 패턴밖에 없습니다, 이 경기가. 근데 안 그래도 아니나 다를까 10번에 제가 좀 좋아하는 패턴으로 승업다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무패로 잡고 있긴 합니다. 왜 패턴이 저렇게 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 영상에서는 안 다룬다는 거, 예, 최종 방향이나 뭐 따로 패턴 다룰 때 말씀드릴 테니까요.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에 FC 서울 대 부산입니다. 일단은 이 두 팀이 순위적으로만 보면 지금 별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 예, 별 차이가 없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네임밸류라든지 또 이제 서울 홈에서의 상대 전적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요, 일단 서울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좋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배당이 조금 높아요. 사실 이거는 국내 배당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사실 좀 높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제 홈인데 홈이면 이제 2점대 초반대 배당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최근 흐름만 보면 일단 서울이 그래도 부산보단 나으니까 그래도 홈에서 2연승을 하고 있고 원정에서 4연속 승리가 없는데 그럼 서울한테 조금 더 나은 배당을 줘야 되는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2.45라는 배당이 조금 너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서울은 부산을 상대로 홈에서 4연무 중이고 5경기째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리그에서 서울을 상대로 2연승을 거둔 적이 없고요. 직전에 승을 거뒀다고 하네요. 18, 20년도 서울은 홈에서 3연승을 단 한 번만 기록을 해봤다고 하고 직전엔 2연승을 거두고 있다. 서울은 홈에서 진 무승부를 안 거두고 있다. 뭐 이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코멘트를 보면 흐름은 서울이 좀 더 좋아 보이고 상대 전적은 서울이 좀 더 압도적으로 보이는데 배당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 경기도 좀 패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패턴에서는 일단 승없다가 조금 많이 좀 유력해 보이는데 일단은 이것도 이 패턴도 솔직히 뭔가 확실한 그런 패턴은 아니에요, 사실. 네. 이게 이것만 좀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4번 연속으로 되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5번 연속으로 오면 이 6번째가 만약에 11번이 승이 뜬다면 13번이죠. 36회차 13번을 승을 배제를 아예 할 겁니다. 무슨 경기가 들어와도. 네, 어쨌든 조언 방향은 일단 정해놓지 않았다. 다음에 C2번 포항대 대구입니다. 뭐 상대 전적은 대구가 좀 더 밀려 보이지만 최근 5경기에선 대구가 좀 더 나아 보였다. 뭐 배당 보니까 이런 식으로 대구가 좀 포항이 완전 그냥 이 배당에서 정배를 받고 있죠. 저는 11번 경기가 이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11번 경기는 그렇지 못하네요. 어쨌든 12번 경기가 오히려 배당이 더 낮게 받았습니다. 두 팀은 현재 3연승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요. 뭐 데이터는 딱히 없네요. 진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경기인 만큼 두 팀 모두 다 비슷해 보인다 이런 식으로 느껴졌고요. 근데 그런 경기치고 배당이 조금 홈팀이 너무 좀 깎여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울 경기에 비해서는 이게 서울 경기보다 홈팀 배당이 더 낫다라는 게 조금 네, 긴가민가 했어요. 어쨌든 네, 이것도 네, 아직까지 정하지 못했지만 제 패턴에서는 무없다가 좀 이제 강하게 느껴져서 이거는 무없다로 네, 선택을 해볼 겁니다. 네. 이 무없다가 이제 제가 처음 한번 해보는 건데 이런 패턴은 제가 적용시켜 본 적이 없지만 일단은 굉장히 좀 흥미롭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패턴을 그렸을 때 지금 무승부를 그리고 있지 않습니다. 무승부가 등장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도 무승부가 안 뜨지 않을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무승부를 일단 배제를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승패 라인으로 잡겠습니다. 네. 다음에 13번 강원대 인천인데 솔직히 이 두 팀은 둘 다 못 나가고 있습니다. 네, 둘 다 못 나가고 있고, 네, 현재 흐름만 봤을 때는 솔직히 뭔가 해볼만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여러분들도 이제 K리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뭔가 강원한테 더 많이 생각이 쏠린다라는 거는 팩트인 것 같아요. 네, 뭐 이게 단통으로 인천의 승을 가겠다, 이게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강원 단통을 좀 더 쉽게 갈 수 있겠지. 네, 인천의 단통승은 좀 잘 그려지지 않는데 어쨌든 뭐 그래도 강원이 좀 더 유리해 보인다. 홈 원정 네, 성적만 봐도 네, 강원이 좀 더 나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지만 강원이 그렇게 지금 현재 흐름이 좋지 않아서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네, 6위 대 12위 싸움이네요. 네, 이걸 왜 안 적어놨을까? 네, 그래서 그래도 강원이 흐름이 좋진 않아도 그래도 인천보다는 강원 쪽으로 많이 생각이 들 것 같은 그런 경기고 13번은 제가 아직 픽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14번에 울산 대 광주인데 솔직히 이 경기 무승부 배당을 4배당 받았네요. 저는 이게 무승부까지는 정말 강하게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광주가 막 그렇게 못하고 있지 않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울산을 상대로 무승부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버려지지 않습니다. 네. 울산 이거를 좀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광주 승은 솔직히 지금은 잘 안 느껴져요, 사실. 근데 울산의 무승부는 좀 이게 좀 두렵다, 나올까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실 것 같은 게 일단은 광주가 지금 현재 무승부를 꽤 많이 캐기도 했고 그렇게 흐름이 나쁘지도 않고 또 이제 울산 상대로 최근 5경기 중에 4연속, 아니, 4번이 무승부였기 때문에 무승부를 확실히 가져가시고 싶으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 이 데이터도 있고 하니까 또 무승부가 너무 기대되는데 4배당 이상 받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무승부를 배제를 하고 승패 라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패턴을 패없다를 좀 강하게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는 단통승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14경기를 초안을 잡았는데 뭐 정한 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지금 현재 뭐 국내 배당도 없지, 뭐 투표율도 안 나왔지, 뭐 주어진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현재 있는 것들 중에서 결정을 내린 거는 14번 그리고 12번 그다음에 네, 10번 그리고 네, 7번 정했죠. 그리고 6번 정했고요. 네, 3번, 2번, 1번 이렇게 8경기를 지금 정했고 6경기를 못 정한 상태입니다. 어쨌든 14경기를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봤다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패턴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너무 이 패턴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제가 이 패턴을 설명한 부분만 그냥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네. 패턴이 뭐 다 맞는 것도 아니고 다 안 맞는 것도 아니고 그냥 네, 뭐 어떤 분은 이게 운이다, 그냥 주사위 던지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참고하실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토삼이었습니다.